자, 예수님과 교제하기 원합니다라는 제목 가지고 가정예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것에 쳐, 어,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어요. 보고자 하되 그 다음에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어, 이 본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그냥 말하는 그냥 눈으로 본다라는 개념보다는 성경에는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본다는 것은 어떤 표현이냐? 이거 무엇을 하고 싶었다, 무엇을 하려고 했다 정도가 아닌 무엇을 추구하다, 무엇을 간절히 찾다, 갈망하다, 결연한 의지로 이루어내다, 얻기 위하여 계속해서 노력하다라는 뜻입니다. 삭개오는 어, 오랫동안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삭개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보기 원한다, 보기를 원한다는 것을 그러, 그동안 그렇게 추구하고 갈망했다라는 겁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간절히 보고 싶었다는 이유는 성경에서 주님의 얼굴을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은 주님의 임재를 구하고 그분과 친밀한 교제를 갈망한다는 아주 상징적이고 중요한 표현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얼굴을 구하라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파임, 파네라는 뜻을, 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누구누구의 임재 안에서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구한다라는 것은 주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기를 구하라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원합니다라는 의미예요. 자, 삭개오는요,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고 싶었는데 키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 옛날에는 뽕나무라고 했죠. 이 나무에 올라가게 됩니다.
어쩌면 자신의 키가 작은 콤플렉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 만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주님께 보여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감추고 숨기는 것은 오히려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께서 삭개오를 만나자마자 했던 일이 있습니다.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삭개오야. 당시에 세리와 창기는 사람들이 이름을 부르지 않고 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삭개오의 이름은 순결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라고 부르시는 것은 이제 너는 죄인이 아니라 깨끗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순결한 자라는 것입니다. 자, 주님을 만났는데 그냥 깨끗하다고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신학적 용어로 칭의라고 합니다. 의롭다고 칭해줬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만났는데 죄인인 나를 의롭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삭개오는 세상 사람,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를 삭개오로 보지, 삭개오로 또 죄인으로 보지 아니하고 의인으로 보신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는 교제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자마자 지난날의 잘못을 묻지 않으십니다. 삭개오 스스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주님을 만난 삭개오는 이제는 죄가 싫어지고 죄를 버리고 주님을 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삭개오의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그는 예수님과 교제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나요? 지금 안 풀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녀의 문제, 물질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알기 원하고 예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셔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더 가까이 만나고 싶고 더 교제하고 싶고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싶어서 주님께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긴밀한 교제가 필요한 우리에게 예수님께 나아가라는 겁니다. 점잖게 있다고 해서 만나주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콤플렉스가 있어도 문제가 있어도 주님께 당당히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갈 자신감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교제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가요? 이제 주님을 만나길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더 알기로 원합니다. 더욱 알기로 원합니다. 고백하셔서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